아, 여기 봐보세요. Bedbug인가 그거 있는 것 같은데 온 가족이 그냥 아주 그냥 포식을 하고 갔습니다. 아파트가 전에 거기보다 더 오래됐다. 아이고야. 좀 더 넓네 여기는. 아, 여긴 제발 빈 데가 없어야 되는데 여기 좀 더 비쌌겠네. 아, 점점 심해지네 이게. 아. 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여기 여전히 악타우고요. 오늘은 제가 렌즈 좀 맞춰보려고 그래요. 원래 쓰던 렌즈가 있는데 그게 한 6개월 넘어가지고 수명이 다 했을 거예요. 제가 러시아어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셀이 있으니까 아셀한테 부탁해가지고 렌즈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강형욱을 많이 보는데 이 할머님이 과연 저 큰 개를 감당할 수 있을지. 딱 보니까 다행히 애가 순하고 착해 보이긴 하는데 또 모르는 거거든요. 갑자기 달려들지. 그러면은 이거 할머니 끌려다닐 것 같은데 뭐 입마개 이런 것도 없네. 줄이 너무 짧다? 아셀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고요. 야, 이거 트롤리 보니까 옛날 생각나네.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워킹홀리데이 할 적에 마트에서 트롤리 정리하는 일을 했었어요. 이런저런 거 많이 했는데 이것도 그 중에 하나였죠. 이 주차장에 널브러져 있는 트롤리를 수집해가지고 제자리에 갖다 놓는 trolley collecting이라고 하는데 그게 개꿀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거. 하루 종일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녔는데 또 쌓여있고 또 쌓여있고 무한 반복이에요, 무한 반복. 아, 그때 생각하니까 아찔하네. 참 많은 일을 했구나 나도. 이렇게 길게 쫙 해가지고 쑥 끌고 다니고 겁나 무거워요 그거. 이렇게 언덕배기 있으면은 막 힘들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 갑시다.
안녕하세요.
바람 너무 많이 불어. 머리 잘 만지고 나왔는데.
아, 여기는 소용없어요.
아, 바람 심한데?
엄마 선물 사러 갔어요.
아, 이거야?
네, 향수 샀어요.
엄마 생신?
아니요, 여기 카자흐스탄에서 선생님 날. 우리 엄마 선생님이거든요.
아, 그래? 스승의 날. 무슨 어우.
와, 대박.
야, 내 탈모.
아, 내 탈모.
야, 탈모 놀리지 말랬지. 탈모 놀리면 선 넘는 거야 그거는.
죄송해요.
아이 진짜.
<laughs> 아니, 저도 비슷하다고요.
봐봐, 내가 봐볼게.
아니요, <laughs>
아니. <laughs>
이 집은 괜찮아요?
그거 벌레는 없어. 양쪽 다 그냥 벌레들이 와가지고 회식하고 갔어, 회식.
어.
아, 나 모자 쓰고 올 걸 그랬다. 감당 안 된다 진짜. <laughs> 고개 숙인 남자. 고개를 못 들겠어.
Hello.
Hello. 애기들이 더 적극적이야. 어른들은 표정이 무서워. 아저씨 아줌마들.
무표정이어서.
무표정이고.
아니야, 근데 그거 츤데레 스타일?
신데레야? <laughs> 아, 그냥 배운 한국어 한번 써먹어보고 싶어서 던진 것 같은데? 그 여기서 쓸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겉으로는 이렇게 무뚝뚝하고 표정도 좀 무섭게 생기긴 해요.
아, 그래. 아, 맞아 맞아. 말 걸면 달라. 다 친절하시더라고.
네.
아, 여기 막 쇼핑몰 있네.
여기도 있는데 근데 거기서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뭐 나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아니야, 여기는 아닐 것 같아.
이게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저였으면 그냥 바로 동네에서 때리거든요? 얘는 약간 까다롭고 완벽하고 뭔가 막 이렇게 그런 거 좋아하더라고.
아, 저 완벽주의자예요.
꽤 크다.
저 영상 봤어요.
영상 봤어?
<laughs> 네.
괜찮지?
느낌이 좀 이상했어요. 목소리가 진짜 못 듣겠더라고요.
왜? 네 목소리 안 들어봤어?
되게, 네, 되게 높고, 네, 제가.
<laughs> 목소리 톤이 높다고? 높지 않아. 너 완전 차분해. 그냥 저기 무슨 잠수함이야.
오늘 진짜 좀 더 낮게
와, 이거 더 낮으면 안 돼. <laughs> 끌어올려야 돼. 아니, 하키 경기를 하는데? 찾았다.
아, 여기서 미래 예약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 아,
나 다른 데도 있어요. 다른 데 가보, 네.
가볼까? 안경 맞추는데 예약하는 건 또 처음이야.
네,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응.
그거 40분이나 걸린대요.
눈 검사가 40분 걸려?
네, 여기 정확하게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서.
와. 역시 한국이 빠르긴 빨라. 기계에다가 얼굴을 묻고 한 10분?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여기는. 되게 뭐 정밀하게 하나 봐요.
여기에서는 5분 정도 걸린다고 하신데, 근데 여기 7시까지 <laughs> 일해요.
어허, 그치, 그게 정상이야. 아,
그래서 카자흐스탄에서는 솔직히 한국보다는 눈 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예전에 뭐 몽골 사람들이 눈 좋은 거는 알고 있었는데 그런 민족 DNA 그런 게 좀 있나?
<laughs>
아니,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 근데 내가 봐도 안경 쓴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 잘 몰랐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래, 안경 쓴 사람이 거의 없었어. 거기나 갈까? 너 뭐 버거집 괜찮은데 안다며.
아, 보고집.
아니, 다 거기서 거기에 다 있나봐. 이렇게 다 걸어갈 수 있대.
<laughs>
<laughs>
저는 걸어 다니는 거 좋아요.
내일 오면은 3개월짜리나 6개월짜리 이런 거 맞출 수 있대? 어.
거기에서는 있을 거예요. 저렴하고 좀 안 비싼 데라서.
어, 내 타입인데?
<laughs> 아니, 그렇게 살지 말아요.
내 스타일인데? 아, 뭘 그렇게 살지 마. 이거 심한 발언하네? 야, 심하게 말하네.
아, 농담, 농담.
아, 이거 내가 주식으로 말아먹고 이거 돌아다닌다고 이거 그냥.
아니요, 농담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저도 돈 없어요. 돈 없어요.
참나.
너무 소소한 걸로도 돈 아끼려고 그렇다면은 우리 왜 사는 건가?
아. <laughs> 아, 그치, 맞아. 아, 그것도 맞는 말이야. 애끼다가 똥 된다고.
저는 shopaholic 좀 심했어요. 이렇게 명품이나 그런 거 말고요.
짜잘하게.
쓸모없는 거를 많이 샀어요.
약간 택배 박스 막 잔뜩 쌓여있는 스타일.
맞아요. 뭘 주문했는지 까먹어요.
아, 그래?
그래서 뭔가 설레더라고요. 오늘 뭐지?
아, 뭘지? 약간 랜덤 박스 뜯듯이 내가 뭘 시켰는지도 몰라. 뜯다 보면, 어? 내가 이걸 시켰었나?
맞아요. 그래서 요즘 좀 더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제일 마지막에 샀던 거는 스텝 박스 샀어요. 그 운동하는 거 이렇게.
아, 한 계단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거야, 막 이렇게?
네, 네, 네.
쓸데없는 거네?
오늘 이틀이요. 했어요.
아, 했어?
어제 10분, 오늘 10분 했어요.
조심스럽게.
네.
일주일 본다, 일주일. 일주일 뒤에 이제 그거 신발장이 돼 있거나 아니면 저기 이제.
아, 아니요, 아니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여기 그 도시 분위기를 좀.
아, 근데 이게 도시 분위기가 뭐야, 평양 같아. <laughs> 평양.
평양? 아, 좀 말이 너무 심하시네.
아, 왜냐면은 이렇게 뭐 도로는 넓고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니고.
서울까지는 저도 바라지는 않았는데 평양은
아, 평양도 아니, 이 느낌이 있어. 이렇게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느낌이. 여기서는 이렇게 된 횡단보도 보이면은 그냥 가면은 돼요. 뭐야, 신호등이 없어도 그냥 차들이 알아서 멈춰주더라고요, 이거는. 이 동네가 왜 특이하냐고?
네.
지금 보는 시청자들은 다 나랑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을 거야.
평양?
평양? <laughs> 약간의 평양스러움과 어떤 이런 시멘트빛 동네, 그 빛깔이라고 해야 되나, 건물에 회색빛 도시 이런 느낌이야.
아, 아, 좀 색깔이 없어요.
어, 맞아.
여기 그리고 한국이랑 카자흐스탄은 또 다른 부분은 학교가 방학이 너무 많아요. 여름 방학은
세 달.
3달.
어, 길다.
그래서 애기들이 기쁜 애기들이 많아요.
<laughs>
<laughs> 여기서는 학원 같은 거 다니는 도 많은데
어, 없는 것 같아. 어. 애기들은 그냥 놀기 바쁘던데?
<laughs> 맞아요.
3개월 동안? 중학생, 고등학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보니까.
맞아요.
맨날 어디 뭐 호수 같은데, 그리고 이시쿨 같은데 놀러 다니고.
저는 학원 같은 데는 가봤는데 근데 한국처럼 이렇게 빡센 그거 아니었어요.
응. 어, 시스템이 아니구나.
그 드라마 봤어요.
뭐.
스카이캐슬.
아, 스카이캐슬.
그 남자애들이 거기 가서 놀아요.
응.
진짜 어렸을 때부터 싸우고 이렇게 막 서로.
아, 애들 거칠게 놀아.
네.
막 이렇게 때리고 놀아. 이렇게 여기 막 때리고. 나 처음에 싸우는 줄 알고, 어, 야, 쟤네 크게 싸우겠는데 하니까 그냥 둘 다 웃고 있어.
맞아요.
깜짝 놀랐어.
<laughs>
약간 구소련식 상남자 놀이법이구나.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커서.
그쵸. 저도 어렸을 때 뭐래도 할걸.
운동?
네. 팔씨름이라도 할걸.
야, 팔씨름 선수 지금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힘이 없어요. 저 말랑말랑해요.
아, 근데 머리 자를 때도 큰일 났다 나.
자를 머리가 없어서?
아니, 그냥 의사소통.
아,
저번에 만났을 때 거기는 꼭 소개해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기네, 여기. 맞지?
네.
여기입니다, 여기. 어우, 메뉴 엄청 많아요. 첫 번째 게 제일 맛있을 거야 아마. 저게 대표 메뉴 아니야?
네, 여기 세트로 이거 있어요.
그래? 난 저거 대표로.
Прожарка медиум, стандартная или полностью?
Medium or like well?
Medium, medium. 맛있게 생겼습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맛있다. 패티가 달라. 감튀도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게 안쪽이 파여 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이거 딱 클래식한 소고기 버거 맛이야. 딱 좋아. 근데 난 원래 패스트푸드 엄청 좋아해. 몸에 안 좋아. 이게 제일 안 좋아, 이게. 근데 맛있잖아. 너무 맛있어.
버거킹이나 여기는 건강한 감자.
아이, 이게 뭐 건강한 감자래. 건강한 감자. 아니, 튀긴 감자에 그런 게 어딨어. 다 건강에 안 좋아, 튀기면. 뭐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보다 안에 야채나 이런 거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치즈도 잘 녹아 있어서 너무 맛있어. 어쩌다가 기름값 얘기했는데 카자흐스탄 기름값이 600원입니다. 600원. 와, 한국 거 치니까 요즘에 한 1800원 하더라고요. 거의 딱 3배. 역시 산유국. 여기 다른 거에 비싸잖아, 그 대신.
중국이랑 우리가 석유를 얘네들한테 주고 받은 거는 이런 것들?
줘. 뭐 받아? 아, 물건들? 뭐 뭔가 공산품?
네, 그냥 진짜 소중한 석유인데 그냥 이런 거나.
<laughs> 고무 같은 거?
네, 그 석유를 우리가 그냥 나오는 걸로 자연 그 모습으로 이렇게 파는데 그래서 더 별로 우리한테 돈이 안 들고.
응. 아, 그러니까 가공하는 기술이 없어 아직?
네.
아,
그런 부분들이 진짜 아쉬워요. 왜냐하면 카자흐스탄에서는 기름뿐만 아니라 나오는 게 많아요.
자원이 많잖아.
금도 나오고 다 있어요. 거의. 땅은 엄청 부유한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잘 못 살고 있어요. 그거 누구 탓이겠어요?
야, 너 잡혀간다고. <laughs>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다 꽉 잡고서는 이제 가족들이 다 해먹고 있겠지.
네. 그쵸?
뻔하잖아.
네, 카자흐스탄은 한 사람의 손에 다 있어요. 이렇게 GDP로 따지면은 그 정도 못 사는 나라는 아닌데, 근데 평균대로 네, 카자흐스탄 사람들 부자들이 아주 부자예요.
잘 살아, 여기. 평균치만 따지니까. 어,
전 대통령이 딸님한테는 셜록 홈스 거기서 나오는 집 있잖아요. 네, 그 주인이 우리 카자흐스탄 전 대통령 딸내미예요.
영국에 있는 거? 나자르바예프 딸?
맞아요.
참나.
그 정도예요. 근데 카자흐 사람들은 그런 성격이에요. 뭐 감자튀김 없는데 케첩도 있으니까 괜찮아. <laughs> 이런 쪽으로 그렇게 만족하고 대충.
아, 현재 가진 거에 만족해버려.
네, 그냥 대충.
그렇게 살면 행복하긴 해. 비교하면은 불행하지. 사람마다 다 가치관이 다른 거지.
그래서 하는 근데 나쁜 것은 더 좋아지려고 노력을 잘 안 해.
안 해서 그렇지.
그래서 좀 아쉽긴 해요. 제가 집 떠나고 알마티 가기 전에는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다 대충 잘 산다고 알고 있었다가 어느 날에 시골
다 잘 사는 줄 알고 있었지. 아, 마을, 시골 마을 같은데.
가봤는데 집에 화장실이 없는 거예요.
어,
완전 충격받았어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구나. 제가 왜냐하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주변 사람들 봤는데 나보다 더 성공한 친구들이 많아요. 뭐라고 사는 거야.
음.
이런 쪽으로 진짜 저도 머리도 빠지고 막 <laughs>
비교가 불행의 시작이야, 진짜.
맞아요.
내가 그나마 조금 행복까진 아닌데 엄청 스트레스 받지 않는 이유가 다 한국에 있잖아. 친구들이 내 고향 친구들, 뭐 대학교 친구들 만약에 만나면 뭐 집을 샀다, 새 차를 샀다, 뭐 이런 얘기가 막 많이 하고 들리고 그런 게 많단 말이야.
음.
근데 안 만나잖아. 주변 소식도 몰라. 나만 신경 쓰고 내 코 앞만 보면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나마 비교하면서 막 스트레스 받고 그건 없는 거야.
저는 그래서 제 자신을 진짜 원망했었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생각 많이 했었어요. 이제 저는 비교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친구들이 저보고 부러워해요. 아, 너 백수인데 뭐 어떻게 잘 살고 있나. <laughs>
나도 엄청 큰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맨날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잖아. 뭐 세계를 돌아다니잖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막 출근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 때문에 부럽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지.
그럼 제일
근데 각자만의 삶이 다른 거야. 뭔가 많이 가지고 있으면 또 이제 잃어버릴까 봐 불안한 것도 있대.
아, 그거 맞아요.
나도 뭐 많이 가져보질 않아 봐서 모르겠는데
저 그래서 대충 살고 있어요. 좀 기쁜 이야기인데 재밌는 이야기 할까요? <laughs> TV에서도 방구 꼈다고 똥 싸웠다고 그런 얘기까지 딱 하잖아요. 예능에서.
당연한 거 아니? 아니 그 당연하다기보다는 그냥 뭐 그럴 수 있지 충분히.
<laughs>
예능에서 뭐 오줌 싼 얘기, 방구 끼고 그냥 직접 끼기도 해.
네.
끼는 걸 방송에 내보내기도 해.
그쵸?
어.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전혀 안 돼요.
아, 아직은 그거는 또 안 돼.
그냥 평생 그렇게 네, 그러니까 누가 방구 튀게 되면은 그냥 넘어가요.
얘기도 안 돼. 얘기도. 오.
그런 거 TV에서 안 나와요. 그리고 또 친구들이랑도 같이 있을 때 친구가 방구 꼈다면은 이렇게 중간에 야, 너 방구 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또 예의가 아니에요, 여기서.
아, 진짜로? 우리는 막 야, 이 새끼 방구 꼈대!
네. 남자들이 그럴 수 있는데 방귀 꼈으면 그냥 모른 척해요.
<laughs> 어, 그치. 아, 근데 안 친한 사이에서는 우리도 그래. 근데 친한 사이만 그렇지.
네.
친한 사이만 생각보다 보수적이구나.
또 한국 결혼식 가봤던 이제 카자흐스탄 친구들이 있잖아요. 너무 재미가 없대요.
재미없지, 그냥.
뭔가 그냥 사진 찍었다가 그냥 바이바이.
사진 찍고 밥 먹고 끝이야.
밥도 뷔페 같은 게 카자흐스탄에서는 1차, 2차, 3차 이렇게 밥이 나와요.
뷔페.
이거는 그냥 보통 맞아요.
잔치, 잔치.
<laughs> 이렇게 춤도 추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그래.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그래?
네. 춤추고 밥 먹고 또 춤추고 또 밥 먹고. 그리고 카자흐스탄 사람들은 특징 중에 고기 엄청 많이 먹어요. 그래서 심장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저번에 바다 뭐 예쁜 데 있다고 했잖아. 거기 여기랑 가깝나?
좀 가까울 때도 예쁜 데 있어요.
아, 그래? 거기나 가볼까?
오케이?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어.
괜찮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조심해라, 이거.
저 아직 젊어요.
<laughs> 참나.
<laughs>